죽어도 했다. 아니 이런 병신 새끼들 짝짝아 따라오는 것도 못 봤나?
형! 하지 마!
죄송해요, 아저씨. 죄송해요.
내 지갑, 내 지갑, 소매치기다! 소매치기야! 소매치기야! 아, 조심하셔야죠. 소매치기야! 누구요? 소매치기야! 내 지갑, 내 지갑, 저, 전혀 소매치기! 아, 장마도 다 지나갔는데 참, 이것들이 진짜 완전히 물먹이네 이거. 참,
천만 원, 천만 원이라.
생긴 건 반반해가지고 돈 좀 가지고 다니라, 돈 좀.
이거 무슨 수를 쓰든가 해야지.
이게 얼마짜린데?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신영덕과 김양만 일당은 원래 인천의 주안역 등을 무대로 활동하던 소매치기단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매치기범들은 현금만 사용할 뿐 잘못 사용했다가는 자칫 꼬리가 잡힐 수도 있는 수표 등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이들은 고액의 가계수표나 당제수표 등에 대해서도 사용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강좌?
이런 것만 전문으로 깡을 해주는 데가 있다며요?
주민등록증 몇 장 있지?
물론 있지요. 그야 영양가는 없어도 우리 단골 메뉴인데.
신영덕의 고향 선배인 오영규는 사기전과 팔범으로 주로 유령회사를 차려놓고 당자수표를 남발 사용한 후 고의로 부도를 내는 수법으로 사기를 쳐오던 자였습니다. 이들은 이미 도난 신고가 돼 있는 당자수표나 어음 등을 이용하여 범행을 하기로 공모하고 역시 소매치기에 의한 타인의 주민등록증을 위조하는 등 치밀한 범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니, 뭘 찾으시나요?
아, 누이 동생 혼수감 좀 볼까 해서 왔는데요.
아, 계산이 그러니까 그 십 퍼센트 디씨에서 칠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근데 이걸 어쩌나? 이게 현금이 없어서.
아이, 그 계약할 때부터 돈을 다 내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처음에는 계약금적으로 얼마 주시고요. 그 나중에 이
아, 저 그럴 게 아니라 사장님 온라인 번호나 여기 하나 적어주십시오.
온, 온라인 번호요?
사장님, 강 회장님하고 골프 칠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요.
오, 아이고, 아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어, 알았어. 내 곧 나갈 테니까 그 시동이나 좀 걸어놔.
네.
매제될 친구가 워낙 까다로워서. 자, 더 좀 둘러보다가 마땅한 게 없으면 다시 올 거 없이 돈을 아예 통장으로 넣어드리죠.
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육십니다.
자, 그럼 전 바빠서 이만.
아, 여보세요. 네, 전자대리점입니다.
아, 저, 나 어제 혼수품 계약했던 사람인데요.
아, 호, 혼수? 아, 예, 예, 예. 아, 저 문화실업의 그 이사장님.
예, 맞습니다. 저 방금 온라인으로 칠백오십만 원 입금시켰습니다.
아이, 칠백오십만 원 전부를요?
여, 여보세요?
아, 거기 저 사장님 좀 부탁합니다.
사장님이요? 잠깐만요. 바꿔드릴게요.
어?
피박? 응?
어? 아유, 자, 참내 진짜
형은 영원한 피박.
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김 사장님. 예, 그래. 저 입금 확인해 보셨습니까?
예, 정확하게 칠백오십만 원 입금됐습니다. 그럼 배달은 그럼 어디로 올까요?
아, 제가 직원을 보낼 테니까 제 직원편에 보내주시지요.
아이, 아닙니다. 그 위치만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바로 그냥.
<laughs> 그 말씀은 고맙지만 에, 제 동생이 그 대구로 시집을 가는 거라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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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날 입금된 수표를 교환소에 확인해 보니까 얼마 전에 도난 신고가 돼 있는 거라서요. 현금 입금인지 수표 입금인지 확인 안 해보셨습니까?
당좌 수표나 가계 수표로 온라인 송금하는 경우에 그 수표가 도난 수표인지 여부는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통장에는 일단 입금이 됩니다. 그 수표가 정상적인 수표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데는 하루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특히 최근 들어 도난된 어음수표와 위조된 주민등록증을 사용하는 예가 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청됩니다.
아, 형사님, 안 그래도 이 불황이라 이 장사가 안 돼 죽었는데. 내 원참 이게 뭐 강도한테 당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요, 이게? 예?
예, 알겠습니다.
반장님, 문제의 당자 수표도 그렇고 도용당한 주민등록증도 그렇고 모두 동암역 주변에서 소매치기 당한 건데요.
전철역 주변에 소매치기범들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요?
아니, 소매치라뇨. 아주 멀끔한 게 그 딱 그 사업가 같다니까요.
예, 원래 소매치기들이 그렇습니다. 김 형사, 이분이 일단 모시고 와서 동암역을 근거로 하는 소매치기들을 한번 확인해봐. 여자도 일당일지 모르니까 같이 찾아보고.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사용한 수표 등이 모두 인천 지역 전철역 근처에서 소매치기 당한 것이었다는 점에 착안 그 지역의 소매치기 전과자들을 중심으로 수사를 펴나갔습니다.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요, 여기 집입니다. 여기 집에. 틀림없어요. 바로 여기 집이라니까요.
틀림없습니까?
아, 틀림없다니까요. 아까 그, 그 사기꾼 놈하고 같이 와서 혼숙 오르던 바로 그 기집애라니까요.
박현순이라 동암역 명덕이파로 돼 있는데 같이 왔던 사람 이 사람 아닙니까?
아닌데? 어, 요 놈이다, 요 놈. 요 놈도 같이 왔어요. 처음에는 운전기사로 왔다가 나중에 우리 물건 죄다 실어간 놈이 바로 요 놈이요, 요 놈.
명덕이파가 확실하군. 장 형사, 그럼 연고지부터 찾아보자고.
그러자고.
소매치기 수법자 명단에서 범인 일당 중 박현순과 김양만을 찾아내고 이들 일당이 은신처로 사용했던 여관과 범행구역인 동암역 일대를 중심으로 잠복근무에 들어갔으나 이들이 이미 행방을 감춘 상태에서 수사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됐어요.
양만이든 누구든 그 보는 대로 연락해.
아, 그러면 네, 사장님 온라인 번호는 하나 불러주이소.
온라인 번호는 뭐라고요?
아, 내는 성질이 급해가가 뭐 지지하게 은행 할부 이런 거 뭐라는 성격이라 해. 당장 은행으로 들어가 내 돈을 온라인으로 붙여드릴 테니까네. 퍼뜩 번호나 불러주이소.
네. 대구건설 대표이사?
이들은 금액이 적혀있는 당자 수표의 경우 숫자를 지우고 물건값에 맞게 다시 써놓아 위조 사용하는 등 수법이 점점 대담해지고 있었으며 범행 지역도 서울, 군포, 대구, 강릉 등 전국 각지로 확대시켜 가고 있었습니다.
사장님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봐라 봐라. 백조에 무슨 귀신이라도 봤더나?
귀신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라요. 그때 와 그, 그 오븐을 열두 대나 사간 놈 아니십니까? 그 놈이 순 사기꾼이라요.
와 이라는겨? 내가 뭔 잘못이 있다고?
뭐라고? 사기꾼 명함에 새긴 전화번호가 이여간 전화만 맞는데 자꾸 발뺌할 셈인가?
내는 그 사람들이 박사랑 찾는 전화가 오면 자기 방으로 연결해 달래가 전화 받아주고 돈만 원 받은 기라예.
혼수품 구입이나 사무실 개업, 신축 빌라에 설치할 용도라는 등 그럴듯한 거짓말을 하며 대량의 전자제품을 구입해가는 일당들에 의해 적게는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 이상의 피해를 본 대리점 주인이 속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수시로 범행 지역을 바꾸기 때문에 꼬리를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은행에 관련된 어처구니 없고 억울한 일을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은행 고객이 은행에 전화조회를 했더니 입금이 됐다고 해서 물건을 건네주었더니 부도난 가게수표였다는 것입니다.
어, 저거 우리 얘기잖아. 저것 좀 봐.
가전제품 대리점을 경영하는 박병칠 씨와 김영구 씨는 최근 은행 조회를 믿었다가 어이없이 물건을 날렸습니다.
야, 야, 신경 쓸 거 없어.
입금된 물건값 팔백만 원 모두 부도 처리된
고기나 먹어.
어떻게 신경을 안 써?
가계수표라는 것이었습니다.
난 이번에 잡히면 끝장이단 말이야.
너 진짜 왜 그래? 재수없게.
방금 뉴스 못 봤어? 그만두잔 말이야.
가전제품만 날려버린 박 씨와 김 씨는 입금 당일에는 부도 여부를 알 수 없는
아니, 이 자식이 진짜 이게 장난하나?
아유, 참으세요.
가계수표를 입금됐다고.
아, 정말. 형, 아니, 참으세요.
아니, 양반아.
어? 형님이 우리한테? 안 그래도 기계가 없는데 그래주면 우리야 고맙지만.
볼까? 기다려보자고. 혼자 뛸 형편이 못 되니까 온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
잘 있었냐?
이 양반이 형!
왜 그렇게 놀래?
놀라긴. 아무튼 반갑소. 다들 어디 가고 형만 낙동강 오리알이요?
그렇게 됐다.
김영만! 주특기를 바꿨던데.
건강한 김양만으로부터 일당들이 인천의 한 가전제품 대리점에서 물건을 인수할 계획이라는 것을 알아낸 저희들은 즉시 그 대리점으로 출동, 일당들이 올 때까지 잠복하고 있었습니다.
야, 이번엔 박인철이야. 지난번처럼 헷갈리지 말고 잘해.
알았어요.
음.
야, 가자.
야, 조심히 갔다 와.
네, 다녀오겠습니다.
응.
신영덕이 물건을 가져간 후 중간에서 일당들과 합류할 것을 예상, 일단 물건을 실어가도록 한 후 이를 미행, 전원 검거하기로 하였습니다.
강 형사, 출동 준비.
돌아보겠습니다.
네, 살펴가십시오.
아이, 고맙습니다.
김 형사, 출동 준비해. 트럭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알겠습니다, 반장님.
그래, 수고들 했다. 아니 이런 병신 새끼들 짝짝아 따라오는 것도 못 봤어?
형! 떨지 마!
떨지 마! 죽여버리겠어!
뭐야?
어!
수사 결과 오영규 일당은 육 개월 동안에 전국 각지에 걸쳐 무려 스물여섯 차례의 사기 행각을 벌여왔으며 그 피해액도 시가 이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 일당들이 사기 행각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온라인으로 돈을 송금받은 피해자들이 수표 입금인지 현금 입금인지를 잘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송금을 받을 때에는 수표인지 현금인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수표의 경우 반드시 하루 정도 기다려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허점이 있는 곳에 그 허점을 노리는 범죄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